이 년 전에 심었다가요.
어, 벌써 마지막 수업이네.
했는데
이게 뭐, 뭐 잠깐 또?
흙이
이게 뭐지?
그래갖고 그 이후에
아,
음,
우선 고구마를 심으려면 부지런해야 됩니다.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마지막 수업이네요.
아, 이거는 오즈모 모바일.
게으르면 안 돼요.
오즈모 모바일.
네.
음.
제, 제가 한 사, 사 년 전에 고구마를 열 고랑
그렇죠? 참, 우리 옆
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심었다가 오십
짝꿍을 잘
예,
미터짜리 하나를
만나가지고
안 흔들려요.
심었는데
내가 많이
얘가 자동으로
아, 저도
배우고 고마웠어요.
했는데
무겁진 않아요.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오십 미터 팔고서 점심 먹고 점심 먹고
아이고, <laughs> 참 고마워요.
이번 교육이 어떠셨, 어떠셨나요?
<laughs> 얘가
저녁 먹고
아니, 아무것도 몰랐으니까
근데 지금 엑스텐 사면은
네네.
지금 이제,
필요 없다면서
너무 나한테 잘한 거예요.
에, 그걸 뭐 편집, 사진 찍는 거
네, 맞아요. 힘들어요.
백사십만 원. 그러니까 뭐 유튜브 하려면
많이 배운 거죠. 그래서 요거를
네.
장비를 뭐 투자를 안 하면 할 수가 없죠 뭐.
이제 자꾸만 쉬지 않고 해야 되겠어요.
거기에서 맛이 달라져요.
그럼 앞으로 유튜브를 하실 생각은 계속 있으신가요?
아무튼 다양한 맛을 느낄 수
그러면 이제
그러면
있는 저런
열심히 해가지고,
열심히 해가지고, 뭐, 앞으로의 포부는,
꿀고구마. 아, 일본어로 뭐라고 하죠?
그거는 이제 내가 이제 살아온 그 다큐멘터리로 그걸 잘 역사를 자서전을 남기는 거예요.
네, 다큐멘터리로, 자서전으로.
꿀고구마의 어떤
그게 꿈인가요?
그럼, 어, 그리고 이제 주변에 아는 사람들 이제 무슨 기념일 날
제대로 맛을 보여준 슬기 농장.
네,
그런 데 좀 만들어주고.
카메라가 문제가 아니고 이에이삼 어떤 어떤 걸 하더라도
만들어주고. 그- 그러면 아쉬운 점은 뭐가 있나요?
아, 지금 좀 이제 내가 원래 기초를, 기초가 약하니까 조금 더
네네.
아마 엘지 것도 그러지 않을까.
좋았으면
그러면은, 뭐 이제 유튜브를 계속 하실 텐데, 유튜브 말고 다른 걸 하실 계획도 있으신가요?
지금 블로그는 한 십몇 년 하니까 블로그는 활성화가 잘 됐지.
아, 저 오늘 이제 마지막 야외 시간, 시간을
그래서 앞으로 이제 유튜브를 해서, 어, 많이 이제 알리고 또,
꿀고구마라는, 어, 저는 제가 직접 먹은 건 아닌데
알리고,
또 그런 기록도 남기고,
볼 때 제가 먹은 주셔서 어쩔 수 없이
기록도 남기고,
그게 꿈이에요.
예.
그럼 앞으로 열심히 배우셔가지고, 좀 더 발전적으로 해주셨으면 좋겠고,
여기에다가 어,
그렇지.
유튜브 말고도 뭐 다른 에스엔에스나 그런 걸 활용하실 생각은 있으신가요?
둘러서 먹으면
아, 저기 많이 있죠. 이제 밴드도 많이 활용을 하고, 어, 블로그 활용하고,
활용하고,
슬기
블로그 활용하고,
어, 그러니까 이제 그쪽에는 이제 저긴데
농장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구매하겠죠. 하시면은 구매할 겁니다.
이쪽에는 많이 신경 써야 될 거예요.
유튜브 쪽으로.
연락처 공일공, 그 다음에는 다음
많이 재밌으시죠, 지금?
아예 지금 더 배웠으면 좋겠고 아쉬운 점이 많고,
자막으로 <laughs> 하겠습니다. 네. 어, 예, 슬기도 대표님
기간이 짧아서 좀 많이, 아- 그렇죠.
어, 그래도 이게 짧은 건 아니에요. 지금 열네 번은 좀 이게 좀 많이 한 건데, 에, 욕심 같아서는 그냥 몇 번 더, 한 이십 번 정도 하겠어요.
좀 많이 연습하셔가지고 좋은 유튜브로 더 성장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이- 이상이었습니다.
그게 꿈이죠. <laughs>
그리고.